기뻐하십시오. 승리하십시오. 감동으로 가슴이 벅차 오르십시오. 우리가 마음속으로 꿈꾸고 소망하고 희망하는 모든 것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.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그 끈을 놓지 않고 끝까지 나아갈 때 반드시 우리는 저 인왕산 정상이 웃고 있는 것처럼 우리는 마침내 환하게 웃을 것입니다. 우리 앞에 놓여진 어떠한 장애물일도, 어떠한 고난도, 어떠한 시련도 결코 우리를 막지 못합니다. 우리는 마침내 저 고지에 도달할 것입니다. 우리는 무한한 능력의 소유자입니다. 우리가 마음속에 그리고 소망하는 모든 일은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. 우리가 할 수 있기에 우리 마음속에 그 소망이 자리 잡은 것입니다. 우리가 우리의 꿈을 그리는 순간, 우리의 꿈을 적는 순간 그 꿈은 곧 우리입니다. 저희 단트라의 슬로건이 바로 Dream is True 입니다. 꿈은 현실이, 현실입니다. 꿈은 바로 그 자체가 현실입니다. 꿈을 꿀 수 있다는 것은 이룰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우리가 마음속에 원하는 바로 그것은 우리가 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. 꿈꾸십시오. 성취하십시오. 웃으십시오. 정말 기쁨과 감동과 감사로 충만하십시오. 우리는 해냈습니다. 우리는 정말 올해 최고의 한 해를 만들 것입니다. 우리 모두 굳세게 용기 있게 용맹스럽게 나아가겠습니다. 우리 모두 파이팅입니다.